크리스마스 이브에 만삭의 임산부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아내가 실종되기 2달 전부터 남편은 엠버라는 여자와 바람을 피기 시작했습니다. 엠버는 남자가 유부남인 줄 모르고 만났습니다.
I'm so sorry that I'm going to hurt you in this way.
Okay.
You haven't been watching the news, obviously.
No.
I've lied to you when I've been traveling.
Okay.
The girl I'm married to, she disappeared just before Christmas.
Scott, you told me you'd lost your wife and this was the first holidays you'd spend without her? That was December 9th. You told me this, and now all of a sudden your wife's missing? Are you
Yeah, she
We did have a romantic relationship. I am very sorry for Lacey's family and the pain that this has caused them. And I pray for her safe return as well.
1975년생 레이시 피터슨은 캘리포니아의 한 시골 농장에서 자랐습니다. 자연을 사랑했던 어린 레이시는 어머니와 함께 밖에서 정원을 가꿀 때가 가장 행복했다고 합니다. 레이시의 부모는 그녀가 어릴 때 이혼했으며 레이시는 재혼한 어머니를 따라 캘리포니아 중부에 있는 도시 머데스토로 이사갑니다. 재주가 많고 운동신경이 좋았던 레이시는 중학교와 고등학교 때 치어리더로 활동했으며 밝고 재미있었기 때문에 항상 주위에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자연과 식물들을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그녀는 캘리포니아에 있는 폴리테크닉 주립대학교 관상원예학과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녀는 친구가 일하고 있던 레스토랑에 놀러 갔다가 그곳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던 키가 크고 잘생긴 스캇 피터슨을 만나게 되었고 첫눈에 반하게 됩니다. 친구는 스캇이 바람둥이니까 조심하라고 레이시에게 경고했지만 레이시는 그에게 호감을 보였고 결국 둘은 사귀게 되었습니다. 스캇을 너무나 좋아했던 레이시는 1994년에 어머니에게 전화해서 언젠가 스캇이랑 꼭 결혼할 거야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스캇은 레이시보다 3살 많은 1972년생으로 부유한 집에서 7남매 중 막내로 태어나 온 가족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랐습니다. 어릴 때부터 골프에 두각을 나타냈던 그는 골프로 장학금을 받고 아리조나 주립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대학교에서 미래가 촉망받는 골프 선수 중 한 명이었던 스캇은 여자와 술 문제로 연습을 게을리하고 수업도 자주 빠지면서 결국 골프팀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캘리포니아 폴리테크닉 주립대학교 일반학과로 편입한 후 레이시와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레이시와 사귀기 시작하고 2년 만에 둘은 학교 앞에서 동거를 시작했습니다. 연애 기간 동안 스캇이 바람을 여러 번 피웠는데도 불구하고 레이시는 매번 그를 용서해 주었으며 한 번 바람 피운 사람은 계속 바람 핀다는 친구들의 걱정과 우려를 뒤로 한 채 1997년 둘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는 아버지에게 돈을 빌려 술집을 열었지만 얼마 못 가서 매출 부진으로 폐업을 합니다. 그리고 스캇은 비료회사에 취직해서 영업사원으로 성실히 일을 했으며 레이시는 학교에서 보조교사로 일을 했습니다. 2002년 임신을 한 그녀는 2003년 2월에 출산 예정이었습니다. 레이시는 엄마가 된다는 사실에 너무 기뻐했으며 임신 소식을 들은 스캇도 처음에는 함께 기뻐했습니다. 둘은 앞으로 태어날 아들 이름을 코너라고 지었으며 베이비 샤워를 해서 가족들과 친구들한테 받은 선물들로 태어날 아기 방을 꾸몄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사람들은 이 젊은 부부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스캇은 점점 배가 불러오는 아내를 두고 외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출산을 3개월 남겨둔 2002년 11월 스캇은 엠버라는 여자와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그가 결혼한 사실을 숨겼기 때문에 엠버는 스캇이 유부남인지 모르고 만났습니다. 2002년 12월 23일 레이시와 스캇은 레이시 친척이 운영하고 있던 미용실로 스캇 머리를 자르러 갔습니다. 레이시 친척 언니가 스캇의 머리를 이발하면서 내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무엇을 할 거냐고 질문했고 스캇은 오전에 혼자 골프를 치러 갈 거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후에도 스캇은 만나는 사람들마다 자기는 내일 골프를 치러 갈 거라고 말하고 다녔습니다. 다음 날 2002년 12월 24일 스캇은 오전에 골프를 하러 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집에서 1시간 30분 거리에 있는 버클리 마리나로 가서 해안가에 정박해 있던 그가 최근에 구입한 보트를 타고 낚시를 하러 바다로 나갔습니다. 가족들은 그가 보트를 구입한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6시에 가족들이 모두 모여서 크리스마스 이브 저녁을 먹기로 했기 때문에 그는 3시까지 집에 올 계획이었습니다. 스캇은 오전 9시 30분에 낚시를 하러 집에서 나설 때 레이시의 마지막 모습을 봤다고 말했습니다. 레이시는 집에 있으면서 개를 산책시킨 후 장을 보러 나간다고 스캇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오전 10시쯤 실제로 레이시가 집 근처 공원에서 개를 산책시키는 모습을 여러 이웃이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30분 후 한 이웃 남성이 주인 없이 혼자 목줄을 끌고 돌아다니고 있던 레이시의 개를 발견했습니다. 그 이웃은 개를 끌고 부부의 집으로 가서 초인종을 눌렀지만 응답이 없자 그 이웃 남성은 부부의 뒤뜰에 개를 넣어주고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낚시를 하고 있던 스캇은 레이시에게 여러 번 전화를 했지만 아무런 응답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가 낚시를 끝내고 집에 돌아왔을 때 레이시의 차는 주차장에 그대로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스캇은 당연히 아내가 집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집 안으로 들어갔지만 레이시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녀가 잠시 밖에 나갔을 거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는 오는 길에 구입한 피자를 먹고 샤워를 한 다음 이웃과 가족들에게 연락해서 레이시의 행방을 아는지 물었습니다. 딸이 사라졌다는 소식을 듣고 놀란 레이시의 어머니와 새아버지는 오후 6시에 레이시 실종 신고를 합니다.
Can I help you?
Yes, my son-in-law called. He went playing golf this morning at 9:30. My daughter's been missing since this morning. She's 8 months pregnant. She took her dog for a walk in the park.
Mm-hmm.
The dog came home with just the leash on.
So the dog came back without your daughter?
Right.
What is your name?
경찰은 즉시 스캇을 경찰서로 불러 신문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의 말에 따르면 그는 상당히 침착했으며 아내가 곧 돌아올 거라고 말하면서 그다지 걱정하고 있지 않은 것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낚시를 가서 무슨 물고기를 잡았냐는 경찰의 질문에 그는 제대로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When did you realize you were going to go fishing?
Oh, that was a morning decision. It's either go play golf at the club or go fishing.
That was a morning decision? Okay.
Seemed too cold to go <laughs> play golf at the club.
경찰은 단서를 찾기 위해서 부부의 집안을 샅샅이 수색했습니다. 레이시의 지갑이 들어있는 가방이 벽에 걸려 있었으며 모든 게 제자리에 놓여 있었습니다. 뒤진 흔적이나 사라진 금품은 없었으며 누군가 현관문을 강제로 열고 들어온 침입 흔적도 없었습니다. 실종된 레이시를 찾기 위한 대대적인 수색이 진행되었습니다. 두 대의 헬리콥터가 동원되었으며 900여 명의 사람들이 수색을 도왔습니다. 그리고 6억 원 상당의 거액의 보상금을 내걸었으며 대중들의 관심을 받게 됩니다. 처음부터 경찰은 일관성이 없게 진술하는 스캇을 강하게 의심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그에게 요청했지만 거절당했습니다.
Well, if this guy wants his wife found so bad, why doesn't he do the things that we're asking him to do so that we can clear him out and spend these resources in an area where they're possibly going to be more productive? But with him refusing to do that, it makes us suspicious of him.
이렇게 경찰은 스캇을 유력한 용의자로 특정하고 비밀스럽게 조사하고 있었으며 이 사실을 대중에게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For searching and make the most out of the daylight that they had, and he looked very scared.
왜냐하면 심증은 있었으나 확실한 증거가 없었으며 또한 레이시 부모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스캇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He was a little evasive with the media. He just
경찰은 머데스토에 살고 있는 175명의 고위험군의 성범죄 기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추적하고 조사했습니다. 또한 경찰은 비밀스럽게 스캇의 차에 추적기를 설치했습니다. 각종 언론 매체들은 만삭인 아내를 애타게 찾고 있을 남편을 취재하기 위해 경쟁했습니다. 각종 방송사들과 인터뷰하면서 레이시를 찾아달라고 간절하게 부탁하는 다른 가족들과는 상반되게 스캇은 자기의 얼굴을 공개하는 방송 출연을 꺼려했습니다. 그리고 절망적이고 초췌한 모습일 거라는 예상과는 다르게 가끔 그는 행복하고 즐거운 웃음을 짓고 있었습니다. 방송에 얼굴 공개를 하지 않는 이유로 그는 내가 아닌 실종된 아내에게 제발 초점을 맞춰달라고 말했지만 사실 그는 내연녀인 엠버가 자신의 모습을 TV에서 볼까봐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걱정한 대로 이미 TV에서 스캇의 모습을 본 엠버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엠버는 머데스토 경찰서에 자진 출두해서 자신과 스캇과의 관계를 폭로했습니다. 그녀는 적극적으로 경찰을 협조하겠다는 의지를 보였고 경찰과 합동하에 스캇과의 대화 내용을 녹음하기로 합니다.
Hey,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I wanted to call you. I'm near the Eiffel Tower. New Year's celebration is unreal. The crowd is huge. Amber, miss you. I'll see you soon.
Okay.
처음에 스캇은 미혼인 척 총각 행세를 하며 엠버에게 접근했으며 둘은 깊은 관계로 빠르게 발전했습니다. 레이시가 사라지기 14일 전 10월 9일에 스캇이 엠버에게 털어놓을 게 있다고 진지하게 말을 꺼냈습니다. 사실 자기는 아내와 사별을 했고 이번 크리스마스는 아내 없이 보내는 첫 번째 크리스마스가 될 거라고 슬픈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그리고 혼자가 된 자신을 위로하기 위해 연말에 유럽 여행을 가기로 했다고 그녀에게 이미 말했었습니다. 엠버가 그를 TV에서 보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것을 깨달은 스캇은 그녀에게 전화를 합니다.
I'm so sorry that I wanted to hurt you in this way.
Okay.
You haven't been watching the news, obviously.
No.
I've lied to you when I've been traveling.
Okay.
The girl I'm married to, she disappeared just before Christmas.
Scott, you told me you'd lost your wife and this was the first holidays you'd spend without her? That was December 9th. You told me this, and now all of a sudden your wife's missing? Are you
Yeah, she
엠버는 용기를 내서 대중 앞에 서서 스캇과 11월부터 불륜 사이였음을 세상에 알립니다.
We did have a romantic relationship.
I am very sorry for Lacey's family and the pain that this has caused them. And I pray for her safe return as well.
스캇에 대한 여론은 불쌍하고 잘생기고 아내를 진심으로 사랑했던 남편에서 바람을 피우려고 아내를 해친 천하의 나쁜 남자로 바뀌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아내를 죽인 살인자라고 수군거렸으며 취재진들이 그에게 몰려들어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레이시 가족마저 스캇을 의심하고 그에게 등을 돌리자 그는 TV에 출연해서 자신의 억울한 입장을 밝히기 시작했습니다. 기자는 다른 가족들과 친구들이 레이시를 찾기 위해서 카메라 앞에 나섰을 때 뒤로 빠져 있다가 지금에서야 카메라 앞에 선 이유가 무엇인지 질문했습니다.
Now, why? And it's been weeks. Your family has gone in front of the cameras. Lacey's friends have gone in front of the cameras. Lacey's family, but you haven't.
Right.
Why now?
그는 처음에는 자신보다 레이시를 찾는 것에 초점을 맞췄으면 하는 생각에 카메라 앞에 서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Silence previously was intended to keep the media involved in the case. A rationale that we, at this point, unfortunately, it has reached a point where suspicion of me is keeping people from searching for Lacey. Story, but it's not the story. That's what this is not about. This is about a missing sister, daughter, wife, and child.
How difficult has this been for you, Scott? I mean,
It's been incredibly brutal.
Did your wife find out about it?
I told my wife in early December.
When? Did it cause a rupture?
It was not a positive, obviously.
A lot of arguing?
Even, she was okay with the idea. But it wasn't anything that would break us apart.
Do you really expect people to believe that an 8.5-month pregnant woman makes a peace with it?
Well, you don't know. No one knows our relationship but us.
4월 13일 샌프란시스코 바다는 태풍으로 많은 비가 쏟아지고 강한 바람에 파도가 높게 해안가에 밀려왔습니다. 다음 날인 4월 14일 태풍이 지나간 후 유난히 날씨가 좋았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해변을 따라 걷고 있던 한 부부가 탯줄이 붙어있는 태아의 시신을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합니다. 그리고 다음 날 태아가 발견된 곳에서 1.5km 떨어진 해안가에서 머리와 팔다리가 없이 거의 몸통만 남은 시신 한 구가 발견됐습니다. 부패가 심해서 형체를 제대로 알아보기 힘들었으며 임부용 브라자가 입혀져 있었습니다. 자궁을 제외하고 머리와 팔, 다리와 내장은 물에 빠뜨리기 전에 제거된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시신들을 정밀 감식한 결과 성인 시신의 주인은 레이시였으며 태아는 레이시의 몸에서 나온 아들 코너로 밝혀졌습니다. 바다에서 떠다니던 시신들은 거센 파도에 밀려 해안가에 도착한 것이었습니다.
레이시의 시신을 발견한 경찰은 스캇을 체포하기 위해서 출동했습니다. 경찰은 그를 서둘러 찾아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스캇은 멕시코 경계선과 가까운 샌디에이고에 머물고 있었기 때문에 도주할 가능성이 커 보였습니다. 신속하게 움직인 경찰은 그가 도망가기 전에 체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경찰의 예상대로 스캇은 멕시코로 도주할 계획을 짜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기를 못 알아보게 하려고 자신의 모든 헤어를 노란색으로 염색을 했으며 그의 차 안에는 생존을 위한 캠핑 도구와 현금 2천만 원, 그리고 비아그라와 전화기 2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캇은 기자들이 너무 자기를 따라다니며 귀찮게 해서 차에서 지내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스캇이 체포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머데스토 시민들은 경찰서 앞에 모여서 차로 연행되고 있는 스캇을 향해 살인마라고 소리쳤습니다. 4월 21일 스캇 피터슨은 두 건의 살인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재판은 2004년 6월 1일에 시작되었으며 수많은 취재진과 인파가 몰려들어 법원 앞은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스캇 변호인은 다른 사람이 레이시를 납치해서 죽였고 스캇은 억울하게 누명을 썼다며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이에 검사 측은 피고인은 이미 아내가 돌아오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며 반박했습니다. 스캇은 집을 팔려고 내놨으며 레이시의 차를 다른 차와 바꾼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레이시가 실종된 후 그는 바로 두 개의 유료 포르노 채널을 케이블에 신청하고 대낮에도 맘껏 시청했습니다. 부부집에서 정기적으로 와서 청소하는 도우미는 법정에 서서 12월 23일에 부부의 집 바닥을 물과 오일 성분의 세제를 이용해서 청소했다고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청소 도우미가 쓰는 세제와 다른 제품의 화학 성분이 바닥에서 발견되었으므로 레이시가 실종된 후 누군가가 바닥을 깨끗이 청소를 했다는 것을 추정할 수 있었습니다. 검사는 스캇의 살해 동기로 엠버와의 외도를 들었으며 그는 엠버와 잘 되기 위해서 싱글이 되고 싶었기 때문에 아내와 아이를 끔찍하게 해쳤다고 주장했습니다. 2004년 11월 12일 31살의 스콧 피터슨은 레이시 피터슨에 대한 1급 살인죄와 그의 태어나지 않은 아들 코너에 대한 2급 살인죄로 유죄 판결을 받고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 후 공정하지 못했던 배심원 선정과 관련된 절차상의 하자를 들어 재판을 다시 하게 되었고 증거 불충분으로 사형에서 종신형으로 감형되었습니다. 현재도 스캇의 무죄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경찰이 처음부터 범인을 스캇으로 정해두고 불륜을 터뜨려 여론몰이를 해서 스캇을 범인으로 만들어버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영상 제작에 힘을 보태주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